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구독자 간단 서칭 종목 구월 첫 번째 지엔씨 미디어가 아니고 지엔씨 에너지. 지엔씨 에너지를 찾아보니까 어, 에너지, 에너지 사업인데 발전기를 하는 사업이야. 발전기를. 어, 시총은 오천칠백억인 회사였고 주식수는 천육백만 주, 외국인은 육 점 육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 최근, 어, 윤석열 삽질하고 난 뒤부터 이때까지 육백 퍼센트가 상승해버리네. 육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가 상승, 엄청나게 상승했네. 그리고 뭔가 싶어서 봤더니만 이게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데이터 센터를 만들면 거기에 발전기를 넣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큰 빌딩에 전기가 들어가는데 그 전기가 정전이 되거나 하면은 그 빌딩은 돌아가야 되잖아. 환풍기나 에어컨이나 뭐 수도 뭐 보일러나 이런 것들이 돌아가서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불편함이 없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건물, 큰 건물이나 이런 거는 무조건 발전기가 들어가거든. 안전을 위해서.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도 전기가 그냥 들어갈 때는 그 데이터 센터가 잘 돌아가지만 뭐 천재지변이나 뭐 전쟁이나 뭐 여러 가지 뭐 불이 난다든지 이러면은 전기가 끊길 수 있잖아. 전기가 끊겼을 때 자체 발전기를 돌려서 그 데이터 센터가 안 먹통이 안 되게. 얼마 전에 우리 카톡 그 사건 터졌잖아요. 카톡 데이터 센터 사건. 뭐고 그거 카톡 얼마 전에 불이 나가지고 이렇게 또 그거 그 먹통 됐는 거 있었잖아요. 이런 것처럼 이 불이 난다고 해가지고 그게 안, 안, 작동이 안 되는 게 아니라 불이 나더라도 전기를 자체적으로 공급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놔야 되는 게 실정이거든. 그거를 하는 회사인 게래 이게. 그러니까 사업 메리트가 굉장히 큰 거지. 그걸 디젤 엔진으로 그 발전기를 넣느냐 가스터빈을 만드냐 넣느냐인데, 얘들 같은 경우는 디젤보다는 가스터빈이 소리나 진동이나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이 기름 좀 더 먹어도 환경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들이 그 더 많이 공급하는. 그래서 최근 와 육백 배, 육, 육, 여섯 배가 올라버려. 여섯 배, 육백 퍼센트 상승한. 그리고 지금은 조금 이제, 어, 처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그래도 전고점에 대비해서 마이너스 구 퍼센트인 상태. 최근에 또 올랐네. 야, 요걸 이때를, 와, 이때 알았어야 되는데 이거 언제, 언제 알았어야 되는데 이거 이때 알았어야 되는데 십팔 년도부터 십팔, 와, 이건 몇 년을, 이거 이천십삼 년부터 칠 년을 수평을 달리다가 이십일 년에 조금 뜨다가 이십삼 년까지 거의 십 년간 수평에서 박스권에 멈춰 있다가 최근 윤석열이 삽질하고 대통령이 바뀌고 나서 그 이재명 대통령이 막 내세우는 게 에이아이 강국으로 간다, 에이아이를 자체적으로 한다 해가지고 이게 빵 터졌는데, 야, 코로나보다 더 올라갔네. 엄청나네, 맞지? 그런 회사 다시 한번 홈페이지를 보면은 이거는 간단 서칭만 하려고 했는데 간단 서칭을 뛰어넘어 가지고 아이템이 좋아, 사업 비즈니스 모델이 좋아. 그렇다고 자기들이 발전기를 만드는 건 아니야.
자기들이 발전기를 이거를 가져와서 공급해 주는데, 뭐 이렇게 우리나라에 납품하는 발전기 뭐 이런 거 있으면 자기들이 국내에는 자기들이 독점한다 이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가스터빈이나 디젤 발전기를 만드는 큰 용량을 만드는 회사들은 별로 없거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가져와가 디젤 발전기, 캐터필터 뭐 이런 것도 있고, 엠티유, 미쯔비시에서 가져오는 것도 있고, 가스 발전기, 가스터빈 이런 것들도 있고, 가스터빈 발전기 이게, 이게 좀 잘 나가는 거 이런 것들도 있고, 카탈로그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요거를 자료를 내가 모아놓은 걸로 본다라면 다시 그 보면은 요거 피디에프로 봐가지고 쭉 보면 이 회사가 어 이천이십오 년 아이알 자료 같은 거라고 보면 되는데, 비상터빈 발전기, 어 그 바이오가스 발전기, 비상터빈 요런 쪽이 매출이 거의 최고로 잡힌다고 보면 되고, 다른 건 아니까 조금 조금씩. 처음에는 어 이 회사 사장도 일하다가 발전기를, 조그만한 발전기를 만들면서 공급하면서 하다가 이제 이때까지 이만큼 키워온 거니까 그 맨땅에 헤딩했다고 보면 되고, 어, 비상발전기 업체 이런 비상발전기 들어가는 거다. 큰 거. 비상발전기는 뭐 연구개발센터, 마곡연구소 이런 데도 들어가기도 한다. 당진 성문공장, 큰 공장에도 비상발전기가 들어가야 되지, 맞지? 뭐 전, 비, 발전시설이 전기가 공급이 안 되면 안 되니까 그런 것들도 있고, 협력 메이커, 뭐 두산, 뭐 미쯔비시, 스카니아, 니가타 뭐 이런 거 있고, 거래처는 현대, 삼성물산, 지에스건설 쭉 있다. 어, 그리고 농협, 그 세계 최대 용량 비상용 가스터빈, 농협의 가스터빈 이런 걸 들어가기도 했고, 케이티 용산 IDC 인터넷 데이터 센터, 센터 맞지 이거 센터 C 어 요런 식으로 데이터를 모아두는 곳, 여기 전기가 공급돼야 되는데 이게 전기가 끊겼을 때를 대비해서 터빈 이런 발전기가 들어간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필수야, 필수, 필수. 어, 바이오가스 이런 것도, 바이오가스가 아직 매출이 별로 안 나오니까. 비상발전 사업 실적이 이십일 년부터 천이백억, 천육백억, 이천사백억, 이천오백억 팍팍팍팍 증가하는데, 지금 이제 윤석열에서 이재명 대통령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더 증가하겠지, 맞지? 비상발전기 매출 추이를 보면 데이터센터, 알앤디 센터, 발전소, 대형 복합 쇼핑몰, 쇼핑몰도 발-, 발전기 있어야 되니까 아파트에도 발전기 있다니까. 디씨, 발전소 플랜트 이런 것들도 있는데, 이런 것들 중에 그냥 빌딩이나 그냥 용량 작은 거는 그냥 뭐 아무거나 넣어도 되지만, 용량 큰 거 대용량 들어가는 뭐 사십 메가와트급, 메가, 메가와트급 이상 되는 데는 가스터빈을 많이 넣더라고. 그거는 이제 소리나 이런 것들이 좀 연계돼 가지고 이런 것도 비, 디씨, 어, 데이터센터 발전기 시장, 시장 점유율 칠십 퍼센트, 연평균 삼십 퍼센트 성장하고 있다. 이런 것들도 있고, 비상발전기 주요 실적 쭉쭉 인천공항, 여의도 파크원, 삼성 바이오로직스 뭐 이런 거, 이런 게 들어가 가지고 돌아간다라는 거지. 이게 평상시에 돌아가는 게 아니고 전기가 끊겼을 때 이 여기에 있는 연료를 공급했는 걸로 가지고 이 발전기를 돌려서 전기를 그 빌딩이나 이게 건물에 넣는다라는 거지. 필수인 거지, 필수. 요렇게 사, 사백 킬로와트급, 일 메가와트급, 삼백 킬로와트급, 일 메가와트 이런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자, 또 요거 뭐 저쪽 파푸, 파푸아 뉴기니의 발전소를 삼백억에 사가 어 단기 순이익이 백삼십억 난다 하네. 이거 삼백억에 샀거든. 야, 이거 거저다 맞지? 삼백억에 산 발전소가 순이익 백억이 올라온다. 이런 것들도 있고, 비상발전기 아이티 분야, 빅, 빅데이터, 클라우드, 온라인 교육 사 차 연평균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씩 성장하는 전력 인프라 아이템이다 라고 되고, 비상발전기 규모, 데이터 센터 계획 현황 막 쭉 나오는데 뒤에 또 그, 그림이 있으니까 그것도 보면 되고, 삼성 에스디에스 데이터 센터 이 메가와트급, 엘지 U 플러스 IDC 센터 키로 십만, 백만, 이십칠 메가와트급, 이십 메가와트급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큰 용량을 발전기를 하려고 하면 그 발전기가 많이 들어가야 되겠지. 그럼 매출이 올라간다라는 거고, 이런 것들도 있고, 요, 이 회사가 사업 비즈니스가 이렇게 무조건 돼야 되는 이런 건물이 들어가면 자료를 보호하기 위해서 전기를 안전하게 공급하는 이런, 어, 발전기가 무조건 들어가야 되니까 그거에 또 얘들은 해지나 이런 것들 다른 회사들도 그 발전기를 공급할 수 있잖아. 근데 말했다시피 얘들이 먼저 시작했고 우리나라에서 많이 처음에 이제 시작했던 거다 보니까 계약할 때 한국에 공급하는 발전기는 우리가 독점한다. 대리점은 우리가 독점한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해자로 되어 있는 거지. 그리고 옛날부터 했고 이런 건 또 안정성이 있어야 되는 거니까 신뢰가 쭉 쌓였고 업력도 오래돼서 그런 것들도 있고, 친환경 발전 투자, 향후 매출 성장이 이십 퍼센트 이상씩 어, 지속적인 성장을 어, 보고 있고, 비상발전 일 위 회사고 친환경 발전 업체다. 요건 자기 자체적으로 만든 아이 그거고, 요거 말고 이거 요거를 보면은.